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저는 누구를 위하여 살고 계신가요? 라는 주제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저는 두 명의 고등학생 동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부모님은 맏이, 제가 맏이였기 때문에 당연히 조금 더 빨리 취업을 해서 직장 생활을 하길 원하셨고요. 저도 다행히 스물한 살엔 조금 빠른 나이에 직장 생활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그때 제가 벌던 급여나 이런 것들은 가족을 위해서 사용이 되었고 그거에 대해서 저도 그렇게 크게 불만이 있진 않았었습니다. 그러다가 저에게 조금 아무렇지 않다는 삶의 변화가 생긴 거는 그로부터 오 년이라는 시간 뒤였는데요. 저랑 같이 입사 동기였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자기는 막 몇 천만 원을 모았다면서 결혼을 한다고 막 하더라고요. 그때 제 통장의 잔고는 거의 영 원에 가까운 수준이었거든요. 이때 저에게 가-, 마-, 마음속에 갈등과 고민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난 도대체 이 긴 시간 동안 도대체 무엇을 한 거지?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되는데 가족을 위해서 쓴 건데 왜 이렇게 좀 아까운 것 같지? 또, 아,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조차도 내가 정말 이기적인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때 저는 고민 고민을 하다가 당시 같이 이제 일을 하고 계시던 약사님께 이 얘기를 이제 털어놓게 됐습니다. 그때 그 약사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혜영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누구나 다 이기적이야. 다 본인만을 위해서 살아. 본인이 행복해야지 가족이나 친구들한테도 잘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너가 지금 하고 있는 생각은 지극히 정상적인 거야. 그러니까 아무런 걱정하지 마. 라고 말이죠. 저는 그, 생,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머리에 종을 땡 하고 <laughs> 맞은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저에게 가장 인생에서 스펙타클했던 사건이 떠올랐는데요. 그때는 바야흐로 제가 이제 고등학, 에, 죄송합니다. 대학교 첫 소개팅 시절이었어요. 첫 소개팅을 딱 나가려고 치마를 이렇게 착 입고 <laughs> 엄마 가방을 살짝 들고 이렇게 <laughs> 온 날이었습니다. 그날 제가 집에 가는 그 골목에 들어설 때만 해도 저에게 그날 어떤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저는 감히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제 집에 가기 위해서 걸음을 재촉을 하고 있는데 제 앞에 까만 그림자가 세 개가 탁, 탁, 탁 펼쳐지는 겁니다. 그때 저 까만 가죽 장갑이 제 입을 탁 하고 막았습니다. 장정 두 명에게 덜렁 들려서 저는 끌려가고 있는 동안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 이대로면 나는 정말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겠구나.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죽으나 <laughs> 저렇게 죽으나 똑같은 생각이 들어서 용기를 조금 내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몸부림을 치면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죠. 엄마! 아빠! 나와봐! 엄마! 아빠! 나와봐! 다행인지 그분들이, 그 사람들이 저를 놓치게 됐고 저는 그 차가운 시멘트 바닥에 머리를 꽝 하고 찍게 됩니다. 누워서 아, 정말 지금 일어나면 나는 죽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사람들도 아마 제가 죽었던 걸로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 가방을 뺏어들고 타타타타타타타 뛰는 소리가 저 멀리까지 들렸습니다. 다만 저는 그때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눈을 감고 생각을 했죠. 십만 세고 가자. 십, 구, 팔. 그때 십 초가 정말 저에게는 너무 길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그 어떻게든 집에 돌아와서 이제 집에 들어왔더니 저희 어머니 당연히 또 가방 어디 갔어? 가방의 출처에 대해서 <laughs> 물으셨고요. 다행히, 당연히 저는 엄마 나 잃어버렸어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행히 그 다만 걱정하실까 봐 이렇게 제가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당연히 설명을 드리진 않았고요. 그때 저희 어머니가 어이구 왼수 하면서 저에게 등짝 스매싱을 쫙 하고 날리셨어요. 사실 저희 어머니 핸드볼 선수 출신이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너무 너무 아팠습니다. 정말. 그랬는데 저는 그때 저희 어머니한테 할 수 있는 말은 엄마 고마워 라는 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저에게 다시 선물처럼 찾아온 이 삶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좀 살 수 있을까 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잠시 잊고 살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약사님 말씀을 듣는 동안 그 말씀이, 그 얘기가 기억이 났고, 그래서 아, 이제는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도 살아야겠구나 라고 결심하게 됩니다. 그때 제가 했던 행동은 무엇이었을까요? 네, 모르시겠죠? <laughs> 네, 제가 그동안 너무 비싸서 고민 고민하고 있던 그 십오만 원 상당의 뮤지컬 티켓을 바로 결제하는 거였어요. 네, 그렇게 저는 그 뒤로 부모님께 용돈도 기분 좋게 드리고, 네, 공연 같은 것도 실컷 보러 다니고 여행도 마음껏 다닙니다. 이십 대에서 그렇게 얻은 값진 그 경험으로, 그 교훈으로 삼십 대를 아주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가슴이, 심장이, 심장이 꿈틀거리는 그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기분 좋은 시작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위하여 살고 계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